내가 회의를 하다가 뭐 점심시간에 뭐 먹지? 자꾸 이렇게 생각이 들거나, 또 일을 집중해야 되는데 어, 주말에 어디 놀러 가지? 이런 생각이 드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현재 상황에 집중하지 못하고 마음이 어, 다른 순간 얼마나 그 현재 상황에 집중하고 있을까, 이런 질문을 좀 던져볼 필요도 있습니다. 자, 오늘의 어, 이야기 주제는 마음 방황입니다. 마음 방황, 멈추면 달라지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상황에 집중하지 못하고 마음이 어, 다른 순간, 다른 지점으로 떠다니는 상태를 마음 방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심리학자들도 관심이 많은 주제입니다. 하버드 대학교 다니엘 길버트 교수님이 어, 일상생활에서 마음을 좀 집중, 현재 집중하는 상태랑 마음이 방황하는 상태가 어느 정도 되는지 어, 실제 연구를 해보면은 어, 일상의 거의 한 반에 가깝죠. 한 사십칠 퍼센트의 시간이 사람들이 마음 방황 상태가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음 방황이 좋은 상태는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은 그 다니엘 길버트 박사도 마음 방황 상태가 그렇지 않은 상태보다 덜 행복한 상태라는 이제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내가 되게 지금 집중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마음 방황을 멈추지 못해서 집중을 못할 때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학자들이 마음 방황이 또 길어질 때에 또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에 대해서도 몇 가지 연구 결과 조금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내가 몸이 여기 있죠. 마음 방황이라는 게 시점이 다른 공간에 있습니다. 다른 공간에 있게 되고요. 어, 이런 상태를 이제 뇌과학이 조금 발달하게 되면서 이때 내 뇌가 어떻게 어, 작동하는지에 대한 것들도 좀 연구가 되어져 있습니다. 디폴트 모드 네트워크라고 얘기합니다. 디엠엔이라고도 약자로 쓰기도 하고요. 이 상태가 보통 이제 마음이 방황할 때에 이 영역이 좀 활성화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눈을 감고 멍을 때리고 있거나 뭐 이렇게 멍하니 있을 때가 있어요. 그죠? 외부 정보를 어, 차단이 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순간에 한번 떠올려 보시면은 자연스럽게 내면 성찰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 생각, 저 생각이 막 떠오르죠. 그리고 마음이 막 방황하기 시작합니다. 디엠엔이 활성화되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주의력이 결핍이 됩니다. 집중하는 수준이 이제 떨어지게 되고요. 또 조금 더 이 기간이 길어지게 되면은 불안감이 올라가는 경향이 조금 생깁니다. 이런 상태가 이 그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은 알츠하이머 병에 들었던 그 상태랑 유사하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지속되다 보면은 그 뇌 건강에도 그렇게 안 좋을 수도 있다라는 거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음 방황 경향이 높은 사람들의 이제 세포를 연구를 해보니까, 세포를 들여다보니까 수면과 관련된 디엔에이 부분이 있습니다. 텔로미어라고 합니다. 이 텔로미어의 길이가 짧다라는 연구 결과가 최근에는 나왔습니다. 텔로미어가 길이가 짧을수록 수명이 이제 줄어든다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길이가 길수록 수명이 길어진다고 얘기합니다. 결국 마음 방황을 많이 하게 되면은 수명도 줄어들 수 있고요. 일상에 대한 뭐 불안감 등으로 해서 만족감이 줄어들 수도 있고요. 일상이 덜 행복해질 수 있고 현재에 대한 집중력이 좀 떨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멈추는 방법이 필요하고요. 그런 기술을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 방황을 내가 멈출 수 있게 되면은 일상의 순간순간에 더 잘 집중할 수 있게 되고, 그럼 뭐 당연히 결과물도 잘 나올 수 있고 더 행복할 수 있고, 그리고 삶의 만족도 높아지고 여러분이 더 건강해질 수 있다는 거 한번 이야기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어떻게 하면 마음 방황을 멈출 수 있을까요? 스스로 내 마음 상태가 어떤지에 대해서 아마 알아차리는 연습을 해봅니다. 아, 내가 마음이 지금 이 순간에 없구나. 그죠? 이 생각, 저 생각, 딴 생각 하고 있구나. 그리고 어떻게 될까요? 알아차리고 현재로 돌아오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들은 유튜브를 켜놓고 마음이 딴 데 가 있을 수도 있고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마음이 온전히 어디 있을까? 첫 번째는 마음 챙김 호흡입니다. 뭐 마음을 좀 챙긴다라는 의미도 있고, 또는 마음을 좀 알아차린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 온전히 이제 편안하게 이제 자세를 취하시고요. 호흡에 집중을 해보는 훈련입니다. 뭐 눈을 감고 해보셔도 되고 뜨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어, 호흡에 집중을 조금 해봤습니다. 자, 호흡이 어디 있을까요? 지금 이 순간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이제 깃발을 꽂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의식이라는 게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제가 눈을 뜨고 조금 더 잘한 것 같긴 해요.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다 보면은 어떤 게 보이냐면은 그 default mode network가 활성화됩니다. 외부 정보가 딱 차단이 되기 시작을 하게 되면은 내면 성찰이 일어나고 마음이 방황하는 경향이 좀 높아집니다. 자, 그럴 때 어떻게 하는 연습을 하는 거냐면은 호흡에 다시 집중을 합니다. 자, 마음 방황 상태를 만들어 놓고, 그죠? 그리고 호흡에 데리고 옵니다. 의식을. 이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연습을 꾸준히 하시다 보면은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은 내가 마음이 되게 복잡할 때가 있고 집중이 안 될 때를 알아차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은 호흡에 집중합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순간으로 마음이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내가 마음이 조금 불편하거나 좀 복잡하고 자꾸 방황이 될 때 호흡에 집중해 보시면은 이 뇌가 활성화되는 영역이 좀 달라지고 마음이 안정화되는 경향은 분명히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단계는 오프라인이나 또 별도의 교육을 통해서 하시면 좋은 활동이긴 한데요. 바디 스캔, 아마 body scanning이라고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 생각과 감정이 막 이렇게 복잡한데 내 몸의 감각에 집중해보는 훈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디 스캐닝 할 때 제 발가락 끝부터 천천히 스캐닝하는 훈련을 합니다. 어, 발바닥도 한번 알아차려 보고요. 그리고 발목, 그리고 종아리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 보는 거죠. 쫙 스캐닝하는 것처럼 올라가다 보면은 배까지 올라오고 천천히 뭐 가슴까지, 어깨, 팔다리도 알아차려 보고요. 그리고 제 얼굴, 그리고 제 이 정수리까지 한번 의식적으로 훑어봅니다. 자, 훑었다가 또다시 쭉 내려갑니다. 근데 내려가다 보면은 막 감각적으로 불편한 것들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아, 내 감각이 지금 이런 상태구나 알아차리시고 계속 스캐닝을 합니다. 자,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왔다 갔다 할 때도 이제 알아차리는 겁니다. 아, 내 마음이 또 방황을 하는구나. 그죠? 내 마음이 방황을 할 때 스캐닝을 하다 보면은 방황하던 마음이 지금 현재로 조금 데려올 수 있는 힘이 생기기도 합니다. 실제 여러분들이 적용할 때 언제 활용을 하시는 거냐면요, 그 주무실 때. 자는 것도 집중을 못해요, 요즘 사람들이. 그죠? 마음이 오늘 있었던 일로 떠다니기도 하고 또는 내일 일어날 일로 떠다니기도 합니다. 그래 막 복잡해져요. 혼잡해집니다. 그래서 잠이 안 와요. 어, 그 뭐 대부분 현대인이 겪고 있는 불면증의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바디스캔은 불면증을 해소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되는 활동이기도 합니다. 근데 저도 불면증에 꽤 오랫동안 고생을 했지만 이 바디 스캐닝을 통해서 지금은 수면의 퀄리티가 상당히 지금 높아져 있긴 합니다. 방에서 오늘 주무시기 전에 누워서 누워 있으면은 여러분들 등이 바닥에 붙어 있기 때문에 내 감각적으로 내 몸을 다 기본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뭐 이불을 덮으셔도 되고 안 덮으셔도 되고요. 그때 눕게 되면은 또 마음 떠다니는 거를 이제 알아차리시는 거예요. 아, 또 불을 끄면은 외부 정보가 차단이 되니까 default mode network가 활성화되고 내, 내 마음은 떠다니기 시작합니다. 어, 아, 내가 지금 그 상태구나. 이제 알아차리시면은 어떻게 한다고요? 이제 발가락 끝부터 한번 알아차려 봅니다. 호흡을 하면서 천천히 내 몸을 스캐닝하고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보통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잠에 잘 빠져듭니다. 이제 결론으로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마음 방황을 멈추는 방법이에요. 첫 번째, 알아차리시면 됩니다. 질문해야죠. 내 마음이 지금 어디에 있을까? 그리고 마음이 방황하고 있다는 거 알아차리시면은 의도적으로 현재 집중해 보시고요. 두 번째, 잘 안 되면은 눈을 감고 호흡을 한번 해보십시오. 어, 그러면은 현재 집중이 조금 잘 됩니다. 그리고 이게 더 잘 되려면은 평소에서, 평소에도 마음챙김 호흡을 조금 연습하시고요. 잠을 자기 힘들 만큼 생각이 많고 마음 방황 상태라고 한다라면은 주무시기 전에 바디 스캐닝 한번 해보십시오. 자, 요거 세 가지 잘 기억하시고요. 마음 방황을 멈추면 달라지는 것들, 마음 방황을 멈추는 기술 한번 어, 마음속에 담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